문래동 꽃밭정원에서 함께하는 정원, 일상이 정원이 된다를 주제로 이틀간 정원 토크콘서트 앤 그린시네마가 개최됐습니다. 지난 이십팔 일은 축제의 둘째 날로 주민들이 나만의 정원을 만드는 우리의 정원 행사가 펼쳐졌습니다. 참여자는 마을 정원사와 함께 정원 디자인부터 식재 수종 선정까지 직접 참여하며 문래동 꽃밭정원에 또 하나의 나만의 작은 정원을 꾸몄습니다. 문래동 꽃밭정원은 쉼과 여유를 선사하는 모래놀이터, 야외 체육시설, 맨발 황토길 등이 있어 세대와 연령을 아우르는 주민 친화 정원입니다. 주민들 누구나 문래동 꽃밭정원 내에 또 하나의 작은 정원이 탄생하는 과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. 최호권 구청장은 직접 심은 꽃으로 인해 주민들이 힐링을 느끼고 한층 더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도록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
우리 영등포는 앞으로 이제 음, 뭐 쇠를 깎거나 소음이 나는 그런 게 아니라 아, 우리가 사는 생활 곳곳에 이렇게 꽃, 꽃동네, 정원도시 이런 걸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사업으로 여기 문래동 꽃밭 정원을 어, 조성을 했습니다.
이외에도 다양한 문화 공연과 수경식물, 천연 이끼액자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이 진행됐습니다. 주민과 함께하는 정원 속 콘서트에는 싱어송라이터 고양이 용사의 무대가 열렸습니다. 구민들과 함께하는 정원 조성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구민들은 즐거움을 만끽하며 정원도시 영등포라는 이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. 영등포 뉴스 최지인입니다.